오늘 주시는 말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주 안에서 안전합니다. 주 안에서 안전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윗이 이제 사울을 피해서 도망하는 이제 광야의 여정을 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무슨 십황무지다, 무슨 마온 황무지다, 그래서 이제 황무지의 이름들이 쭉 나옵니다. 어, 다윗은 어, 다 사울을 마음을 다하여 섬겼고 또 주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사울에게 미움을 받았고 이제 쫓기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로 어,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광야에서 미친 척을 하고 살아나야만 했던 아주 비참한 인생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네 인생 가운데 이런 광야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이런 곳에 저를 두셨습니까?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다윗도 아마 그런 심정으로 시편을 지어서 부르고 또 많은 대적들 앞에서 두려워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묻곤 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광야가 주어질 때 또 우리가 그 광야 가운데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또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없을 때 오늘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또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의 뜻을 알고 광야 가운데 주님을 더 깊이 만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 이해되지 않는 광야의 자리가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주님 안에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얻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 사람들을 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가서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황적으로는 오히려 도움이 필요한 다윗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일라로 갔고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윗은 그일라로 이제 이동을 해서 이제 어, 그곳에 이제 거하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사실은 그곳이 이제 사울이 다윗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으므로 사람들은 사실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제 그일라로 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때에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 그러니까 다윗이 배고파서 도망했을 때 먹을 것을 주고 어, 골리앗의 칼을, 무기를 챙겨주었던 그 제사장 아히멜렉이, 그 아히멜렉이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아비아달은 다윗이 있는 그일라로 도망쳐 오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도 그 소식들을 듣게 되죠. 다윗이 이제 그일라에 있다라는 얘기도 듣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여, 모여지고 있다, 사람들이 그로 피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도, 제사장 아비아달도 이제 다윗에게 도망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자, 그때에 그 그일라라고 하는 곳은 사실상 사울이 다윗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이 자신을 공격할 것을 이제 예측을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묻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특별히 아비아달 제사장에게 이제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나님 앞에 뜻을 물을 때 사용했던 제사장이 입던 에봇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하고 그 에봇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 물음의 그 질문의 내용은 과연 사울이 내려와서 자기를 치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러면 과연 그일라 사람들이 자기를 사울에게 내어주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일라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일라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다윗이 그들을 도왔습니다. 사울이 왕이었으므로 사울이 그들을 도왔어야 하지만 사울은 지금 다윗에게 다윗의 그 질투하는 마음 때문에 미쳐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왕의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했던 것이죠. 그런 다윗이 그일라로 들어가려고 하셨을 때 사람들이 다윗을 어떻게 했겠습니까? 환대했겠죠. 환영하고 역시 우리 다윗밖에 없다. 진짜 왕은 다윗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사울은 내려와서 너를 칠 거래요. 그러니까 상황은 바뀐 게 없는 겁니다. 사울은 아직도 미쳐 있어요. 상황이 바뀌지 않은 거죠. 다윗은 분명히 충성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했다는 거예요. 보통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려움을 당할 때 저희가 마음을 딱 먹어요. 굳건하게 마음을 먹고 하나님 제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그 말씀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그 순종을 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마음 같아서는 상황이 어떻게 돼야 되죠? 우리 마음 같아서 상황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순종했으니까. 사울이 마음이 변하든 아니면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찾아오든 사울이 바뀌질 않는 거예요. 지금 날 죽이려고 그래요. 계속 쫓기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환대한 거잖아요. 도와줬단 말이에요. 그 굉장히 위험한 상황 가운데 그들을 구해줬어요. 그럼 그일라 사람들은 어떻게 나와야 되는 거죠? 자기를 보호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내어주었대요. 내어줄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죠. 다윗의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나는 순종했는데, 나는 선을 베풀었는데 돌아오는 건 오히려 더 나쁜 상황이고 오히려 사람들이 자기를 버려요.
여러분, 광야의 자리에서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내 것을 더욱 내어주었는데 돌아온 건 비난과 비판이에요. 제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코로나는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은 아니더라 하더라도 아니면 그로 인하여서 벌어진 상황들을 볼 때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하나님 말씀에 어? 어디 불법을 행한 적이 있습니까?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사업이 망해버렸어요. 그런데 도왔는데 오히려 돌아오는 건 비난과 비판이었어요. 그래서 신앙의 자리를 떠난 사람들이 여럿 있음을 제가 보게 됩니다. 오늘 다윗도 그랬을 것입니다. 아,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닌가. 이 하나님 이렇게까지 나를 구석으로 몰아넣으셔야만 했는가. 그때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또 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의 자리는 그 하나님이 없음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는 오롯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앞에 있는 걸 다 치워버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오롯이 하나님을 향할 수밖에 없어요. 마음에서 불평불만이 올라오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두려움, 그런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시편의 그 다윗의 그 노래들을 들어보면, 광야에서 지었던 노래들을 들어보면 하나님 두렵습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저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라고 하는 고백들이 숱하게 쏟아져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그 다윗의 고백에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다 하나님을 향할 때에 그 상황으로 인하여 두려워했을지언정, 그 상황으로 인하여 지금 어디로 가지, 갈 수, 어, 모를지언, 갈지 모를지언정 다윗은 누구를 향하고 있어요? 아니, 하나님만을 향하고 있다는 거죠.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 묻잖아요. 하나님, 사울이 내려올까요? 하나님, 그일라 사람들이 저를 넘겨줄까요? 두렵고 실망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은 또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 다윗의 질문에 하나님은 아, 사울이 너를 칠 거야. 그일라 사람들은 너를 내어줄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거기서 피하는 일이죠. 안타깝지만 자기가 선을 베풀었지만 그일라 사람들을 뒤로 하고 떠나서, 여러분 이 말씀이 저는 참 마음에 뭐 마음에 좀 슬프더라고요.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이렇게 나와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했는데, 나는 분명히 그일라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었는데 그곳을 피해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또 광야에서 도망하는 그 인생을 살게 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착잡하고, 아, 내가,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말씀이라는 거 보이십니까? 갈 수 있는 곳으로 가는 은혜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갈 수 있는 곳이 없는 줄 알았는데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니까요. 이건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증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루를 허락하셨잖아요. 갈 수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십삼 절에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원래는 처음에 몇백, 몇백 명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처음에 사백 명이라 그랬어요. 사람이 늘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모를 것, 모를 뿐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사울이 계속 나를 위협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 십삼 절 말씀에서도 보이는 것처럼 그일라에게 피한 것을 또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고해 바쳐요. 이게 다윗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어요. 다 다윗의 측근들이었을 텐데, 다윗을 환호했던 사람들이었을 텐데 또 다윗을 고해 바치니까 또 사울이 거기 있는 줄 알고, 그죠? 쫓아오려고 그러고. 다윗은 또 피해야만 했잖아요. 이 상황들만 놓고 봐서는 이제는 죽겠구나 싶고 하나님 앞에 왜 이러시냐 싶고, 그런데 다윗은 갈 수 있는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사백 명에서 육백 명에 넘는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인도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광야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인도하신 하나님을 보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설사 그 누군가가 사울에게 다윗이 도망한 것을 말했지만 사울이 가기를 그쳤대요. 그러니까 이제 광야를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여기 황무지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그러니까 자기가 갈 수 있는 곳으로 자꾸 이동하고 다니는 거죠. 상황은 사울에게 쫓기는 상황이지만 사울이 계속 쫓아가 보지만 다윗을 붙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막 쫓다가 다윗 그, 그, 쫓기를, 다윗 찾기를 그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오늘 성경 그 말씀을, 이, 이 상황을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사울이 매일 찾대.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죽이려고 매일 찾지만 하나님이 그, 그를, 그러니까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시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떠한 그 문제와 큰 이 세상의 어떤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위협을 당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려고 하시면, 우리에게 갈 길을 열어주시면 그 무엇으로도 우리가 해할 수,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아멘.
광야는 이걸 깨닫는 자리예요.
광야로 내몰려서 모든 것을 다 잃고 아 이제 끝났구나 싶을 때에 사울이 모든 능력을 총동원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실제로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게임이 되겠나? 그러니까 다시 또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런데 사울은 다윗을 죽일 수가 없어요. 그때 성경은 다윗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도움은 사람에게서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도운 게 아닙니다. 보여지는 상황에서는 누가 나를 도울 수가 있을까? 아, 이제 나 끝난 거 아닌가? 그런데 갈 수 있는 곳으로 갈 길 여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인생은요, 제가 짧게 살았습니다만, 저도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만, 어차피 다 광야를 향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잃어가는 게 인생 아닙니까? 건강 하나씩 하나씩 잃어가고, 결국엔 그렇다 보면 내 가진 것도 다 잃는 게 되는 거고, 그렇다 보면 마지막엔 나 혼자 남게 되는 게 광야고, 그렇게 되면 마지막 남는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인데, 그때 그 하나님이 나한테는 어떠한 하나님이냐가 인생의 마지막 결론이에요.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었는지, 아니면 그 마지막에 만난 하나님이 내가 그 하나님을 피해 내가 내 인생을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내가 하나님 되고자 그 살았던 인생에 그 마지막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이었는지는 마지막에 하나님을 만나보면 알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광야의 자리에서 나를 해하려 세상에 무엇이든 나를 해하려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을 해할 수 없음을 기억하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너를 지킨다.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오늘도 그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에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오늘도 갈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주님 안에 주시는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론 우리의 인생 가운데 광야의 자리에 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할지 또 무엇을 해야 할지 두렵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더 이상 나를 도울 수 있는 그 누구도 없고 또 나를 이곳에서 구원해낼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될 때에 갈 길을 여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것도 나를 해할 수 없음을, 하나님 안에 내가 있음을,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해 그 자리, 그 걸음걸음을 옮기는 우리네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그 고난이 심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어떻게 할까 싶지만 오히려 나의 마음은 주님 안에서 평안하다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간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모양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험 가운데 있기도 하고 또 갖은 고통 가운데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하나님 찾아가셔서 오늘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인도하시고 갈 길을 여시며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그 장중에 하나님의 그 두 손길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